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슬입니다. 오늘은 제가 팔뚝살을 집중 공략할 수 있는 동작들을 가지고 왔어요. 굉장히 쉽지만 좀 강력한 동작들을 가지고 왔으니까 여러분 오늘 포기하지 마시고 저와 한번 팔뚝살을 부시러 <laughs> 가보실까요? 자, 우리 먼저 이렇게 겨드랑이 이 쓰레기통, 림프가 지나다니는 이 쓰레기통을 조금 비워주기 위해서 이렇게 주먹을 가볍게 주시고 툭 툭 툭 쳐주는 것부터 시작을 해볼게요. 그냥 팔을 하나는 만세를 하고 하나는 저처럼 주먹을 가볍게, 너무 이렇게 하지 마시고 가볍게 툭툭 쳐주세요. 우리 겨드랑이에는 림프가 흘러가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찌꺼기가 쌓이게 되면 팔뚝살 운동을 아무리 하셔도 팔뚝살이 잘 빠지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을 조금 비워내고 시작을 해주시면 훨씬 더 도움이 되시겠죠? 계속 하고 계셔야 돼요. 이렇게 왔다 갔다 하시면서 주먹을 이렇게 뒤에도 쳐주시고 앞에도 쳐주시고 이렇게 내가 조금 시원하다고 느껴지는 부분이 있다면 그 부분을 조금 더 집중 공략해 주셔도 좋아요. 위에서 아래로 쓸어내리는 느낌으로 반대쪽도 한번 해볼게요. 반대쪽도 이렇게 가볍게. 너무 세게 하시면 좋지 않기 때문에 좀 살살 가볍게 해주시는 걸 추천해 드릴게요. 우리 겨드랑이 주변은 폼롤러로도 굉장히 자주 풀어주잖아요. 그것도 혹시 안 해보신 분이 계신다면 한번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너무 아프지 않게끔 해주시면 좋은데 사실 아프다의 그 기준이 사람마다 좀 다르기 때문에 어느 정도냐라고 말하기가 <laughs> 조금 애매한 부분이 있는 것 같긴 해요. 그래서 내가 참을만하다 할 정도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툭툭툭. 어우, 들고 있는 팔이 운동이 되네요. 자, 이제 가볍게 팔을 앞뒤로 좀 움직여 주시고 우리 약수터 그런 느낌으로 움직여 주시고 우리 바로 한번 시작을 해볼 거예요. 익숙한 동작들을 오늘은 조합을 해서 할 거기 때문에 마음 편안하게 따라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1분씩 한번 동작을 가보실 건데요. 처음에는 팔꿈치를 딱 세워주시고 팔뚝이 떨어지지 않게 주의하시면서 앞뒤로 펼쳐주기 가볼 거예요. 자, 준비하시고 자, 가볼게요. 시작! 우리 내쉬는 숨에 팔을 뒤로 뻗어주시면 좋은데요. 그냥 좀 동작이 빠르기 때문에 나한테 편안한 호흡으로 해주셔도 괜찮아요. 자, 근데 이때 팔뚝이 점점 아래로 처지면 안 돼요. 우리 팔뚝을 탄력 있게 만들어주기 위해서 계속 팔뚝을 어디 받쳐 올려놨다고 생각을 해주시고 수평을 만들어서 진행을 해주실 거예요. 자, 우리 몸통이 앞뒤로 이렇게 꿀렁꿀렁 움직이지 않게 복부에 최대한 힘을 딱 주시고요. 우리 약간 파워 포인트를 뒤로 보낼 때 후, 후 이렇게 뒤로 보낼 때 포인트를 준다고 생각을 해주세요. 팔을 들고 있는 삼각근에도 힘이 들어가는 게 당연히 정상입니다. 하지만 상부 승모근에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간다면 저처럼 어깨가 올라가 있었을 거예요. 최대한 어깨는 올라가지 않게 목이 길게. 잘하셨어요. 후, 너무 좋아요. 두 번째 동작은 여러분 예전에 공포의 백조했던 거 기억나시죠? 그거를 한 손은 옆에 짚고 조금 더 멀리 갈 거예요. 멀리 갔다가 멀리 더 멀리 뻗어낸다는 느낌으로 옆구리까지 자극이 오는 게 정상이에요. 시작해볼게요. 하나, 이런 식으로. 둘, 최대한 벽을 긁듯이 빠르게 하지 않으셔도 괜찮으니까 최대한 내 팔을 뽑아내는 느낌으로 해주세요. 옆구리도 길어지는 느낌이 정상입니다. 일석이조라고 하나요? 이런 걸? 후, 우리 가운데 손가락을 더 멀리 뽑아내요. 자, 어깨 라인도 더 길어지게. 자, 이 버티는 팔에 너무 기대시면 안 돼요. 버티는 팔은 살짝만 기대주고 있으셔야 되고 너무 어깨가 기대지 않게 주의하시면서 마시고 후 내쉬고 마시고 후. 나는 정면 보는 게 목이 아프다 하시면 머리가 올라가 있지 않은지 체크를 해주시고요. 그래도 아프다 하시면 아래쪽을 보셔도 괜찮아요. 자, 팔이 불타는 느낌이 아마 벌써부터 나기 시작했을 거예요. 사실 버티고 있는 팔뚝에도 힘이 들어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버티는 팔, 아우, 다 했네요. <laughs> 버티는 팔에도 힘이 들어가는 게 정상이에요. 자, 반대쪽 갈게요. 반대쪽도 마찬가지. 더 길게 뻗고 후. 길게 뻗고 가운데 손가락 길게. 자, 이때 팔이 앞이나 뒤로, 이렇게 앞이나 뒤로 빠지지 않게 주의해주세요. 내 귀 옆선에서 움직일 수 있도록 계속 귀 옆선에서 길어지는 백조처럼 팔을 움직여주실 거예요. 날개짓 하듯이 빠르게 하지 않으셔도 돼요. 내 팔이 얼마나 길어질 수 있나 계속 상상하시면서 가운데 손가락을 길게 저기 천장을 긁어서 벽을 긁듯이 가주실 거예요. 잘하고 계시죠? 저는 벌써 힘들어요. 여러분들도 힘들다면 정상이에요. <laughs> 잘하셨어요. 자, 이제는 여러분 우리 이제는 처음 해보는 동작일 것 같은데 몸이 앞뒤로 움직이면서 팔도 앞뒤로 움직일 거예요. 몸이 앞으로 갔을 때 팔이 뒤로, 몸이 다시 세워질 때 팔을 만세. 자, 약간 손목을 안으로 돌리면서 손바닥이 천장. 다시 돌려서 천장. 자, 1분 가볼게요. 시작! 뒤로 천장. 약간 시소 탄다는 느낌으로 앞뒤로 왔다 갔다 가주실게요. 내 몸이 시소가 됐다고 생각을 하시고 후! 자, 이때 팔뚝 뒤. 후. 호흡은 그냥 편안하게 어깨가 말리지 않게 등에 힘을 꽉 주셔야 돼요. 이렇게 되시면 안 돼요. 이런 식으로 팔을 많이 들겠다고 어깨가 말리지 않게, 팔 많이 안 들려도 괜찮으니까 어깨 최대한 펴주세요. 이런 식으로 진행해 주시면 되고요. 자, 이때 팔뚝 뒤에 자극을 느껴주셔야 돼요. 팔뚝 뒤에. 팔을 뒤로 보낼 때 손바닥이 천장이에요. 손바닥이 천장. 손끝이 천장 찔렀다가 손바닥, 손끝. 좋아요. 자, 그대로 손바닥이 천장을 본 상태에서 손바닥 쳐올리기 1분 가볼게요. 손바닥 천장으로 후, 후. 내쉬는 숨에 상체를 살짝 숙여서 겨드랑이 뒤쪽, 등 뒤쪽에도 힘을 주실 거고요. 손바닥을 천장으로 들어 올릴 때 약간 엄지손가락이 모인다는 느낌으로 팔을 모으면서 들어주세요. 이때 고개 너무 들면 승모근에 힘이 많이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아래쪽 멀리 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팔뚝 뒤쪽 살 다 없애버리겠어. 이런 느낌으로 진행해 주시면 돼요. 후, 왜 나 힘들지? 자, 계속 호흡도 해주셔야 돼요. 숨 참지 마시고. 어우, 어우, 땀나. 더워져서 그런가 봐요, 여러분. 후, 내 시계 가고 있는 거 맞겠지? 후, 시간이 왜 멈춘 느낌일까요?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1분이 여러분 이렇게 길게 느껴지네요. 식은땀. 자, 너무 잘하셨고요. 이제는 우리 천장으로 다시 찔렀다가 뒤로 보냈다가 요거 한 번 더 간 다음에 이제 천장을 찌른 상태에서 백조까지 가볼 거예요. 준비해 주시고 시작! 뒤로 찌르기. 아까보다는 조금 빠르게 가볼게요. 왜냐면 동작에 익숙해졌기 때문에 아까보다 빠르게.
그쵸. 호흡은 계속 해주셔야 돼요. 저랑 똑같이 하지 않으셔도 괜찮고요. 내 호흡에 맞춰서 해주셔도 괜찮아요. 속도도 나의 속도에 맞춰서 해주셔도 괜찮아요. 딱 동작만 정확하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후. 뒤로 보낼 때 우리 아까보다 조금 더 높이 들려고 노력해볼까요? 팔뚝 뒤에 힘이 쫙 들어갈 수 있게, 자, <laughs> 겨살에도 힘이 쫙 들어갈 수 있게 팔을 조금 더 높이 들려고 노력해볼게요. 후. 쭉 찌르고 천장 찌르고, 뒤에 찌르고 천장 찌르고, 뒤로 앞으로. 좋아요. 자, 이제 공포의 백조까지 가볼게요. 자, 준비하시고, 자, 손목 뽀뽀해서 준비하세요. 시작! 밑으로 손목, 밑으로 내렸다가 손목 뽀뽀. 이거 되게 오랜만이다, 그쵸? 우리 조금 빠르게 가볼까요? 그동안 복습하신 분들도 계실 수 있기 때문에 <laughs> 조금 빠르게 가볼게요. 자, 우리 팔이 너무 뒤로 빠지면 좀 승모근에 힘이 많이 들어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약간 이마 헤어라인 앞쪽에서 움직인다고 생각해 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팔을 내릴 때 가운데 손가락이 더 멀리 멀리 뻗어나갈 수 있게. 호흡은 당연히 해주셔야겠죠. 숨을 안 쉬면 우리 근육의 긴장도가 굉장히 높아지기 때문에 숨을 계속 쉬어주셔야 돼요. 꼭 저랑 똑같이 하지 않으셔도 괜찮지만 나의 호흡에 맞게 호흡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좋아요. 다 왔다. 자, 이제 우리 마무리를 향해서 달려가 볼게요. 네 발 기어가는 자세를 한번 해주실 거고요. 팔꿈치를 대고 손바닥을 대고, 팔꿈치, 손바닥, 팔꿈치, 손바닥. 요 동작을 1분 가볼게요. 자, 이때 어깨를 계속 밀어내는 힘 써주시는 거 유지해 주셔야 돼요. 팔꿈치 밀어내기. 가슴을 더 들어 올려요. 가슴 들어 올리면서 후. 가슴이 떨어지지 않게 계속 들어주셔야 돼요. 팔뚝의 힘으로 밀어내시고 겨드랑이 뒤쪽도 잡아주셔야 돼요.
팔꿈치, 손바닥, 네 발 기어가는 자세를 유지해 주실 때는 우리 겨드랑이 뒤쪽의 힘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후, 그게 없으면 어떻게 되냐? 이렇게 돼요. 어깨랑 귀가 굉장히 가까워져요. 어깨랑 귀를 멀리 떨어뜨리면서 진행해 볼게요. 마시고 마시고. 좋아요. 이제 다 와가요. 엉덩이도 계속 뒤로 너무 주저앉지 않게. 다 왔네. 후, 잘하셨어요. 여러분 할만하시죠? 이제 진짜 마지막인데 마지막은 조금 힘들 수도 있어요. 플랭크 자세에서 한 손씩 떼면서 반대쪽 어깨 앞쪽을 치는 거야. 이렇게. 요거 1분 한번 가볼게요. 자, 후, 마음의 준비하시고 허리 꺾이지 않게 주의하시면서 가볼게요. 뒤꿈치 바짝 들어주셔야 되고요. 이때 몸의 움직임이 너무 크면 안 돼요. 막 이런 식으로. 너무 크지 않게 터치, 터치, 터치. 느리게 해도 돼. 느리게 해도 되니까 최대한 몸이 안 움직이고 찌그러지지 않게. 가슴 앞쪽 근육을 계속 써주셔야 돼요. 되게 힘든 거 맞아요. 저도 힘들어요. 후, 말이 없어지면 힘들다는 거야. 집중해서 계속 1분 채워볼게요. 귀랑 어깨 계속 가까워지지 않게. 다 간다. 후, 좋아요. 너무 잘하셨어요, 여러분. 호흡하시면서 호흡을 가다듬어 볼게요. 너무 좋아요. 사실 마지막 동작 빼고는 다 할만하셨을 거예요. 여러분 어떠셨는지 댓글로 알려주세요. <laughs> 오늘 팔뚝 전면, 후면, 측면까지 다 써봤거든요. 우리가 그렇게 팔뚝 근육을 쓸 일이 많지 않잖아요. 이렇게 따로 운동을 해주셔야 쓸 수 있는 근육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생각날 때마다 자주자주 와서 부담 없이 운동을 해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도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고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